안녕하세요, 발렌필라테스입니다. 저희가 지금 상차한 것은 내일 저희 대구 달서구에 위치한 530바디스튜디오 납품하기 위해서 저희가 상차는 완료했고요. 보시는 대로 가죽 색상은 다크브라운 색상으로 준비가 되었고, 저희가 설치해드릴 품목은 캐포머 1대, 콤비 6대, 그리고 체어랑 바렐 각 7대씩, 또 스파인 7개, 박스 7개, 그리고 아크도 7개, 점핑 7개까지 준비는 완료했습니다. 저희 납품하는 발렌 식구들 오늘부터 내려와서 지금 부산부터 이렇게 올라오고 있는데요. 내일 하루도 고생 많이 하니까 응원 부탁드리고, 고객님들도 항상 감기 조심하시고요. 내일은 날씨가 그래도 오후에는 그렇게 춥지 않은 것 같으니까 그래도 <laughs> 감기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저희는 납품 때 뵐게요. 감사합니다.